안녕하세요. 오늘은 송도자이 더 스타 불법행위 재공급주택 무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396-11번지 A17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44층으로 총 9개 동 1533세대 중에서 불법행위 재공급주택이 2세대가 나왔습니다. 2세대 모두 일반 공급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2세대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2 타입 4층 101동 401호를 보면 분양금액이 8억 8,050만원, 발코니 확장비 3,328만원, 총 분양가 9억 1,378만원에 나왔습니다. 84B타입 16층을 보면 분양가 9억 2,730, 발코니 확장비 3,322만원, 총 분양가 9억 6,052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입주 때 잔금 90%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4A타입을 보면 일반 공급으로 한 세대가 공급되는데 접수는 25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25대 1의 경쟁률을 나왔습니다. 84B타입도 일반 공급으로 한 세대가 공급되는데 접수는 17건이 접수되어 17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두 세대 공급에 총 42건이 접수되어 21대 1의 평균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